오케이.
피타임이 아니니까 아프진 않는다 그냥.
어? 어, 에요, 에요.
아, 담배 존나 피네.
네, 음식.
내 캐릭터도 밥은 먹고 살아야지. 장난하나. 배고프다, 애가.
맞지, 맞지.
음식 안 먹으면 배고프다, 애가.
중간 나크라세나.
와, 씨. 내 혼자 지금 무공 50짜리 빨았네. 이 매직킹 이 딜러들 이거 지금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아니, 형도 원래 저번에 했을 때 50짜리 먹었거든?
아, 치사하네 지금
종티 30짜리 먹더라고?
어.
그래?
저는 옛날 형,
항상 형
나도 30짜리 먹어야지.
저는 형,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라고.
2주 전부터 이거 먹었는데?
아, 그래?
어?
시발?
6레벨짜리 하고 있는데.
<laughs> 족같네?
벌레랑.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라고.
근데 이제 뭐 거의 토끼도 아니더만요. 여자 고속으로 간다.
아, 깜짝이야, 씨.
뭐,
뭘 저렇게, 오, 이 새끼.
원하시노?
이연타.
깜짝 놀랐네. 띠리릭.
삐인데?
나 기상기 없다. 그러지 마라. 다리, 다리, 다리. 파괴.
파괴, 파괴.
파괴인데 누가 표창을 살짝 던진다면 그거 본것 같은데. 오! 나 저거 맞으면 원콤이야.
아, 맞다.
왜?
왜 표창 던진다고 뭐라 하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파기였구나. 아니, 내 요 며칠간 일반 라크를 계속 돌아가지고.
어. 잘 가고, 왕고.
아, 나 완전 귀엽다, 완전 귀엽다, 제발.
잘 가고. <laughs>
아니, 안 빠진다 이거.
알았다.
오케이.
이게 빠지는데?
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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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알았어, 익산형 잘 가고. 오, 뭐야.
딱 붙어.
기본이구나. 내가 터진 거. 어느샌가 보면 3버블에 들어와 있고.
누구야 이거?
이 새끼 때문에 씨. 안다고 여기 원격으로 쏘고 있는데.
아,
<laughs>
결단 돼요. 오케이. 그냥 쓸래, 이거. 아, 존나 아프다. 아, 내 루트란들 다 죽었어. 점프한대 맞고. 아, 한 마리 더 남아있네.
아하이.
밑에 유트란 있는데?
아, 있네, 있네.
맞네.
아, 다 죽은 줄 알았네. 6천 들어온다. 아, 개 아파.
아하이.
아, 진짜 와 이리 좁노.
<laughs> 그니까.
아하이.
너무 협소한 거 아이가. 점프,
그니까 미치겠다. <laughs> 존나 좁다. 씨.
아, 잠깐만, 빨지 마. 아, 빨렸다. 빨지 말라니까, 이년이. 아, 나 뒤로 좀 가자. 미안한데, 진짜.
오케이, 도망가라 그래. 씨. 너무 좁았다 여기. 벽 같다.
아, 개 빨렸네. 아.
브라스 브라스. 아씨.
아이씨.
돌리고. 뭐야, 꼬리 기절이네. 아씨, 못 봤다. 미안, 미안. 잘할게, 잘할게. 잠깐만. 감사합니다, 형님.
돌지.
아, 쉴드 주는 거 거의 뭐.
아야, 내가 왜 맞았어?
아씨, 난 죽었네.
놀래라, 백점프인 줄 알았네.
이게 맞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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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3버블 다 됐다.
네.
무력화 이 새끼 금방 터지더라, 이 새끼.
야, 1분 좀 지나서지, 이 새끼.
빵, 빵, 빵.
아, 콩콩이 개꿀.
<laughs>
돌리고 변신 터져라 이제.
왜 무릎 가네, 이 새끼.
그냥 갈 것 같은데 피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무력화 될 것 같은데 전에. 아, 제발.
오.
지금이니?
지금! 돌리고.
아이, 꼬리부터 했는데 이걸 또 걸리네. 알았다, 알았다. 아, 이 새끼는 뭐 자꾸
아, 살려줘!
잡혔다.
그냥 이때 3법을 그냥
<laughs>
올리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오케이. 1.
해봐.
아.
방법을 썼으면 좆될 뻔했어. <laughs>
베르트 가자. 방법을 쌓였는데.
네.
오케이.
마오카이.
아, 이동기가 없네. 이동기 있어서 씹을래.
이거는 좀 타이밍 맞춰서 해야 된다.
야, 이 쌍놈아.
빵. 안 하네?
지금
오케이.
버블 지금 주세요 그냥.
아니 씨발 안 쓸까?
예, 지금 주세요.
아 진짜 이거 쓸 타임도 없노. 왜 이래 무력화 안 터지지?
그러니까요. 야, 원래 만나고 한 2분 정도 있다 터졌거든요.
원래 잘 터지는데.
2분 안, 1분 안 돼서? 2분 안 돼서? 아, 씨발.
터졌다.
이 개새끼가. 죽여 죽여.
와, 루테란들아 힘을 내라 힘!
<laughs> 루테란 벗어?
백점판다. 와, 루테란 쳐맞는 거 봐.
<laughs> 루테란 씨.
와.
뭐 다 죽은 거가 우리 루테란 형님들.
아, 일단 살아있다. 아직 살아있다. 아, 죽었다.
와우.
얼티.
살려주세요. 아, 씨발, 이게 걸려? 아, 새끼 나만 박어, 왜?
뭐야?
아니 그거 기절 걸린 사람한테 박는 거예요.
아, 그래?
네.
예. 이 페이지부터는 기절 걸린 사람한테 박아요.
뭐야?
됐네?
죽어버렸네.
아, 그럼 여자 만날 때 계속 기절 걸려야겠네.
뭐야 씨 오자마자 벌써.
와, 9700 들어온다.
<laughs> 아, 미쳐버린 건가? <laughs>
<laughs> 아, 씨발. 존나 봤는데. 아. 천동, 천동.
뒤돌아가고 꼬리를 치네.
와 빠른 거 이거.
아, 네네네네네네.
아니, 왜 그러세요?
아, 맞았어? <laughs> 그걸 박아주려고 했지. 뒤져버렸구만.
아니, 저는 중간에 스킬을 취소를 못해요.
<laughs> 버서커의 제일 큰 장점 아 이거 한 번 더. 캔슬 안 되는 거.
아, 스킬 캔슬 안 돼?
예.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게 졸라 많아요 그냥.
어.
우리 내려온다 이제.
아 또 씨.
야, <laughs> 갈 때 내가 같은데, 새끼.
아무것도 파괴 안 하고.
뭐고
버블 올려.
아, 나이스 바바!
타임 맞춰서 때리다가 각성기로 끝내기!
보낼게요.
끝내기! 나이스! <laughs> 아 허리 몽댕이야. 아
아, 제발 사정표 주세요.
이번에 좀 기도 좀 하고 갈까? 그냥 까자. 가오 4개나 빨았다. 와. 오케이 4등표.
자, 기도 5번 안.
반지 이름만. 아 진짜 이런 맛 진짜.
그냥 기도 한 번 해서 1연만 주는 거다. 내 5번 하재 5연만 준다. 잘 봐라.
기도 한 번도 안 했는데 네.
아, 악세.